인사해. 안녕하세요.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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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이, 이놈의 부비동염은 낫지가 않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그래도 콧물은 조금 많이 났었습니다. 오늘은 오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자,
이건 너는 국장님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
동네센터 전화했지. 자, 우리 김다민하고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동네센터에 전화해서
김은영 국장님 전화번호 알려달랬지.
가르쳐주지 마, 그러니까.
최성희 남편이랬지. 자, 읽어봅시다. 자, 이거 책은 뽀로로 유아백과입니다. 뽀로로 유아백과.
워, 네, 네, 간지냐.
네. 읽어봅시다.
아,
자, 다민아. 노란색에서 노란색.
좋아해.
헉, 맞았어요. 어, 주황색, 주황색.
공, 어, 좋아해.
주황색. 그, 보라색에서 보라색.
좋아해.
아, 예. 분홍색에서 분홍색.
좋아해.
예, 예. 빨간색에서 빨간색.
나에게,
어, 초록색은.
나에게,
예, 예, 예. 다 맞았어요. 자, 옳지, 옳지. 자, 김다민이 잘합니다. 천재입니다. 자, 다음. <coughs> 숫자 세볼까요? 시작. 하나, 하나, 하나.
꼬꼬꼬, 아기 꼬꼬요,
아이스크림 한 개. 둘. 자, 해봐.
어요요,
어, 다민이 먹는 것만 좋아. 우유 두 개.
찌찌,
연필 다섯 개.
빵,
빵 네 개.
깨꾸,
오, 깨끗, 깨끗 세 개. 이거는 뭐야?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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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오, 꽃게. 꽃게 보세요, 꽃게.
짜땅,
오유, 발음 좋다. 이건 사탕. 어, 사탕 했어요. 이건 뭐야?
찌망,
선물.
소고기,
오, 물고기 맞았어. 이건 뭘까? 연. 자, 숫자 세보자. 같이. 하나, 둘, 셋.
둘,
아, 넘깁시다. 수학은 어려워요. 자, 와, 다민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예쁘게,
감,
빵,
감,
짜기, 짜기, 쪼기,
체리, 레몬. 어?
쪼기, 쪼기, 고기, 여기, 여기, 쪼기, 이,
어? 어? 어. 네. 잘했어. 오!
따,
오! 다미, 오! 다미야 제일 좋아하는 거 뭐지?
여기, 따, 따, 따,
멜론. 멜론 목도 안 했는데 니 제일 좋아? 어, 멜론 좀 사줘야겠다.
음, 음,
비싼데. 아직 철이 아니라서. 조금 싸지만 아빠 사줄게. 알았지? 멜론. 수박.
오빠,
네, 수박. 아, 아야. 괜찮아.
아니,
아, 괜찮아. 미안해. <coughs> 수박.
까기,
딸기. 고구마.
아, 아뜨,
아, 뜨거. 불이에요. 아, 뜨. 아, 뜨거워. 다미 오늘 재밌게 놀았어?
음,
네. 그래요. 오늘도 재밌게 놀았으면 됐어요. 내일도 재밌게 놀자. 알겠지? 끼꾸. 우, 우주. 이렇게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오빠,
또 책 읽어달라고 왔습니다. 어부바, 어부바를 읽어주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일곱 명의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도 어, 굿잠. 아, 솔솔 잠이 와.
마, 오빠.
어부바, 어부바. 아이고, 잘한다.